친구들 안녕. 오늘도 하루 재밌게 즐겁게 잘 보냈나요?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웠는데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목사님이 좀 궁금해요. 옷 따뜻하게 잘 입고 이럴 때 따뜻한 물도 마시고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고 차가운 거 이런 거 먹고 나면은 감기 걸릴 수 있으니까는 꼭 몸 건강히 잘 지내다가 우리 다음 주에는 교회에서 만나면 좋겠어요. 자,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이에요. 목사님이 읽어주고 함께 잠들기 전에 기도할게요. 그러나 성령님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. 아멘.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의 사역을 마무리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. 여기 보니까 우리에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예수님을 자랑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, 그런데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음을 예수님도 너무나도 잘 아셔서 이런 말씀을 먼저 하셨어요. 성령님이 너희에게 오시면 가서 해라. 우리 친구들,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겨요. 그 주님과 함께 우리 친구들 내일도 하루 멋지게 지내면 좋겠어요. 목사님이 기도할게요. 살아계신 하나님, 오늘 하루 잘 보내게 하시고 또 하루의 마무리를 말씀과 기도로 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. 평안한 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예수님 만나는 꿈 꾸고 내일 일어나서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, 성령께서 주시는 힘으로 예수님을 자랑하는 우리 친구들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우리 친구들 잘 자요. 안녕.